아, 하필이면 오늘따라 재료가 딱 떨어지냐.
정윤, 여름이라 이거 수박 주스 잘 나가. 어? 재료 안 떨어지게 준비 잘해야 된다. 알아들어? 어?
어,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너 혼자 뭐 하냐?
어? 어, 아니, 아니, 아니야. 오늘 빨리 마감하자.
뭐, 벌써?
어, 그거 내가 치울 테니까 넌 가서 커튼 좀 치고 저 불 좀 바꿔주라.
어.
성현아, 우리 저기서 얘기 좀 할까?
어.
편하게 있어, 편하게.
어. 어, 그래서 너 혹시 할 말이
아니, 완병남 씨, 너 뭐 하세요?
뭐, 뭐가?
너 뭐가? 너 내일 우리 가게 나올 거야, 안 나올 거야?
나오지?
나오지는 뭐야? 나온다는 거야, 안 나온다는 거야?
나옵니다.
그래. 근데 너 아까 손님이 여기서 뭐가 제일 맛있냐고 물어봤을 때 뭐라고 대답했어?
다, 다 맛있습니다. 그랬지 아마? <laughs> 응?
미쳤지, 니가.
그게 왜?
아메리카노 얼마야?
다 삼천오백 원.
수박 주스 얼마야?
칠천 원.
자꾸 어디 봐. 우리 가게 다 맛있는 거 누가 몰라? 너 몰라서 그렇게 대답했어? 야, 매상을 올려야 될 거 아니야. 성현아, 이 팍팍한 경기에 어떻게든 너 알바비라도 챙겨주려는 내 마음을 진짜 모르겠니?
아니, 나는 너가 여기서 일하니.
그만 얘기해. 내가 하는 얘기만 들어. 나 변명 시... 맞다. 너 오늘 담배 몇 가지 폈어?
다, 다섯 가치?
너 제정신이야?
또 왜?
알바 첫날에 다섯 번을 왔다 갔다 거리면 너 나가 있는 동안 나는 이 안에서 그냥 뚝딱뚝딱 에이아이 마냥. 아, 됐다. 어? 나 이런 얘기 하는 걸로도 너무 머리가 아프다 지금.
정윤, 카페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야? 위생이야, 위생. 마감하고 청소까지 완벽하게 하고 퇴근해. 바닥 꼭 대걸레로 닦고.
어, 씨.
왜, 왜, 너 어디 아파? 개, 개불인 사줄까? 아님, 펜자리라도?
장난치는 거 아니라고. 그리고 지금 너한테 이런 얘기하는 내 마음도 편친 않아. 알지?
네, 압니다.
그래, 내가 너한테 이런 말 하는 이유를 좀 잘 알아줬으면 좋겠다. 이 중대장도, 어?
주, 중대장?
아니, 나도 잘 지내보자고 이러는 거야.
Clap my hands, turn around now and dance, dance, dance.
우리 서로 실망시키지 말자고.
I just wanna have fun, clap my hands, turn
완벽남시니까 넌.
네, 네!
around now and dance, dance, dance.
내일부터 실수 없도록 하겠습니다.
I, I just wanna have fun, clap my hands, turn around now and dance, dance, dance.
그래, 내 입은 좀 잘 하자. 응?
I just wanna have fun, clap my hands, turn around now and dance, dance, dance.
응?
I just wanna, I just wanna clap, clap, turn around, turn around, dance, dance, dance. I just wanna, I just wanna clap, clap, turn around, turn around, dance, dance, dance.